우리는 흔히 사람의 인격이나 도량을 그릇에 비유하곤 합니다. 저 사람은 그릇이 커, 혹은 저 사람은 소인배야 하는 식으로 그릇의 크기를 통해 사람 됨됨이를 가늠하려 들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을 두고 그릇이 크다고 말할 때 우리는 그가 능력과 도량을 갖추어 무슨 일이든 넉넉히 해낼 수 있는 인품을 지녔음을 떠올립니다. 이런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 중 하나는 대체로 감정적이지 않고 매사에 여유로운 모습을 보인다는 점입니다. 자신에게 닥친 난관을 쉽게 타인 탓으로 돌리지 않고 차분한 자세로 본질을 들여다보며 상황을 풀어나가는 태도가 돋보입니다. 다산 정약용은 18년이라는 긴 세월을 유배지에서 보내야 했고 자식들이 세상을 떠나는 슬픔까지 겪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500여 권에 이르는 방대한 저작을 남겨 후대에 큰 지혜를 전달했습니다. 이는 누구나 쉽게 흉내낼 수 없는 성취이자 평생 학문에 매진했던 그의 꺾이지 않는 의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다산은 인생의 크고 작은 굴곡을 온몸으로 겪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삶의 통찰과 지혜를 아낌없이 나누어 주었습니다. 오늘은 그의 깊이 있는 가르침이 담긴 글을 통해 우리가 조금 더 너른 도량을 기르고 그릇 큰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지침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릇이 큰 사람이 되고 싶다면 반드시 명심해야 할 몇 가지가 있습니다. 다산은 생각을 맑게 하고 용모를 단정히 하며 필요한 말만 하고 행동을 무겁게 하라는 네 가지 원칙을 강조합니다. 첫째로 생각을 맑게 해야 합니다. 생각을 맑게 하려 애써도 맑아지지 않으면 더욱 힘써 맑게 다듬어야 합니다. 둘째로 용모를 단정히 하라는 가르침입니다. 이미 단정히 하려 애쓰고 있는데도 제대로 가다듬어지지 않는다면 더욱 공을 들여 다시 한번 가꿔야 합니다. 셋째로 꼭 필요한 말만 하라는 점도 중요합니다. 말을 내뱉고 나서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이었나. 넷째로는 행동을 무겁게 하라는 것입니다. 몸을 함부로 움직이지 말고 진중한 태도를 갖추라는 뜻입니다. 행동거지를 더욱 신중하고 침착하게 가져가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 네 가지 중 하나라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 큰 그릇이 되긴 어렵습니다. 정약용은 사람은 자고로 큰 그릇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며 그 근간으로 남 탓을 하지 않는 태도를 짚습니다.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와 갈등이 발생합니다. 그럴 때마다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 안에서 그 원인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일이 틀어졌다면 그 원인이 내 성격이나 태도 혹은 대처 방식에 있지는 않았는지 반성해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 떳떳하게 나아가면 됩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내 자신이 옳다고 확신한다면 쉽게 굴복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날마다 한 걸음씩이라도 진보하며 호연지기를 기르라는 다산의 가르침이야말로 우리에게 삶을 지탱해주는 근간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호연지기라는 것은 하늘을 우러러 봤을 때 부끄럼 없이 당당한 마음을 의미합니다. 땅을 굽어보았을 때도 그 마음에 거리낌이 없으니 크고 떳떳하며 비겁함이나 이기심이 없는 마음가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연지기는 순간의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세속의 이익에 휘둘리지 않으려 할 때 서서히 자라납니다. 큰 그릇은 이러한 호연지기를 길러 매사에 의연한 태도를 유지하려 애씁니다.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않으며 남의 험담이나 시기, 거칠애 같은 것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하고 바른 원칙을 지켜나가는 데 집중합니다. 따라서 진정한 큰 그릇은 실패에서조차 배움과 깨달음을 얻으며 그 깨달음을 차곡차곡 쌓아 인격을 다듬습니다. 다산은 자신의 유배 시절과 관직 생활에서 수없이 많은 인물들을 경험하면서 인간관계의 본질을 통찰했습니다. 그를 배신한 사람도 있었고 권세에 휘둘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남을 의심하기보다는 문제의 실마리를 먼저 자기 안에서 찾았습니다. 스스로 떳떳하면 남들의 평가나 비난에 크게 흔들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가 늘 강조한 것은 내가 하는 대로 남들도 나를 대접하기 마련이라는 점입니다. 내가 하기 싫은 일을 남에게 시키지 않고 내가 원하지 않는 대우는 남에게 하지 않으며 내가 원하는 것을 남에게도 줄 줄 알아야 합니다. 결국 스스로가 먼저 바른 태도를 보여야 주변도 나를 제대로 대접하고 존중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만약 윗사람이 나를 함부로 대하거나 아랫사람이 나를 우습게 여긴다면 그 탓을 상대에게 돌리기보다 내 태도와 행동을 돌아보라는 가르침도 이어집니다. 어째서 내가 만만해 보였을까를 스스로 성찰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내면의 사심을 털어내고 의연함을 기르라는 것입니다. 의연한 사람은 지위나 물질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필요하다면 미련 없이 훌훌 털고 떠날 수 있는 기개가 있습니다. 그렇게 마음먹고 행동으로 실천하면 함부로 나를 깎아내리려 하던 사람들도 더 이상 무례하게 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호연지기의 실제적인 발현이며 큰 그릇을 지닌 사람이 지켜나가는 태도입니다. 또한 다산은 남들의 말에 일희일비하지 말라고 권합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누군가가 시시콜콜 흠을 잡고 비난한다면 너무 불안해하거나 위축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내가 크게 잘한 것도 없는데 칭찬이 이어진다고 해서 쉽게 우쭐거릴 필요도 없습니다. 너무 의심도 말고 그렇다고 아무런 분별 없이 믿지도 말라는 중도의 태도 역시 중요한 대목입니다. 인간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내 마음 전부를 남에게 시시콜콜 다 드러내거나 의탁하는 것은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이 지닌 의연함과 원칙이 가장 중요한 자산이 되며 그것이 흔들리지 않을 때 어디서나 당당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말을 하는 데 있어서도 신중함을 강조하는 다산의 가르침은 특히 유명합니다. 근거 없이 칭찬만 늘어놓거나 떠도는 험담을 그대로 퍼뜨리는 것은 경솔한 일입니다. 지위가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한마디 말이 다른 누군가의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작은 칭찬이든 작은 비난이든 근거 없이 툭 튀어나온 말 한마디가 훗날 되돌릴 수 없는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산은 좋은 말도 가려서 하고 충고도 살펴서 하라고 조언합니다. 특히 미천한 처지에 있는 사람이 말만 번지르르하게 늘어놓으면 더 천하게 보이고 뜻없이 한 행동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재앙을 부르기 쉽다는 점도 지적합니다. 화, 분노 같은 감정을 다스리는 일 역시 중요한 주제입니다. 누구나 순간적으로 분노를 억누르기 어려운 순간을 맞이하기 마련이지만 자제력을 잃으면 결국 그 피해는 고스란히 자기에게 돌아온다는 것이 다산의 생각입니다. 정말로 큰 그릇을 가진 사람이라면 격앙된 감정을 밖으로 터뜨리기보다 차분히 가라앉히며 이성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일시적으로 울분을 토하는 것이 당장은 시원할지 몰라도 그 뒤 남는 결과물은 더 큰 후회나 파탄일 수 있습니다. 마치 좋은 음식도 입에 들어가는 순간 더러워지며 뱉어버리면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것처럼 한 번 내뱉은 감정적 말 역시 주워담기 어려워지고 누구에게도 가치 있게 다가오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다산은 호연지기를 잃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호연지기가 사라지면 그때부터 인생은 본연의 기개를 잃고 헛개비처럼 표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호연지기는 마음 한구석에도 부끄러움과 거짓이 없을 때만 자리 잡습니다. 반면 단 한 번의 방심이나 사사로운 이익에 눈이 팔린다면 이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항상 자신을 닦고 경계하며 내면의 깨끗함을 유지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즐거움 역시 지나치게 탐하려 들지 말라는 경구도 곁들여집니다. 가진 즐거움의 절반만 누리는 마음을 가져야 언젠가 몰려올 슬픔이나 고통을 반감시킬 수 있습니다. 세상 만사가 돌고 돈다는 이치 속에서 지나친 기쁨은 때로 괴로움으로 바뀌기도 하고 극심한 슬픔이 결국 더 큰 기쁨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겸손은 사람을 머물게 하고 칭찬은 사람을 가깝게 하며 넓은 도량은 사람을 따르게 하고 깊이 있는 모습은 사람을 감동하게 만듭니다. 훌륭한 명성은 굳이 부풀릴 필요 없이 저절로 드러나며 위대한 행동은 결국 여러 사람에게 본이 됩니다. 반면 스스로 자랑하는 사람은 칭송받을 만한 공로조차 빛이 바래고 스스로 뽐내는 사람은 오래가지 못하게 마련입니다. 경박함을 끊어야 한다는 다산의 가르침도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하루 한두 끼만 굶어도 당장 얼굴에 드러나는가 하면 잠시 배불리 먹고 나서는 바로 마음이 들뜨고 느슨해지는 태도는 천한 짐승의 모습이라 일컫습니다. 즉, 작은 변화에 크게 일희일비하는 것은 군자가 취할 태도가 아니란 뜻입니다. 속이 깊지 못하면 오늘의 작은 일로 크게 들떠했다가 내일의 하찮은 실패로 비관하게 됩니다. 그러니 바람이 물결 위를 스쳐갈 뿐 물속 깊은 곳까지 휘저을 수는 없는 것처럼 내면을 깊게 수양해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자세를 갖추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말이 많은 것이 결코 미덕이 되지 않는다는 점도 상기합니다. 한마디 말에 곧바로 기뻐하거나 조금만 반대되는 말을 들어도 발끈 성내지 말라는 조언이 이어집니다. 짧은 말 한마디에도 함정이 숨어 있을 수 있으니 여러 사람의 말을 가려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입은 때로 호랑이의 이빨보다 더 무섭습니다. 말 한마디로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지만 동시에 망칠 수도 있는 것이라서 한번 뱉은 말은 다시 담을 수 없기에 반드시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팔려고 들면 곧 먼지 없는 사람이 없다는 말처럼 누구에게나 흠은 있고 덮으려 들면 못 덮을 허물도 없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의 마음이란 가벼운 말 한마디에 좌우되고 관계는 한순간에 틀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다산은 대중을 통솔하기 위해서는 위험과 신용을 잘 관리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청렴한 모습에서 위엄이 생기고 이것이 곧 공명정대한 마음이며 공명정대함이야말로 다른 사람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토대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실질적으로 움직이게 만들려면 지시와 명령만으로는 한계가 뚜렷합니다. 결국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신용을 쌓고 또 다른 사람을 신뢰할 수 있어야 통솔력이 발휘된다는 것이지요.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몸가짐과 말, 얼굴빛을 바르게 하라는 다산의 조언입니다. 세상이 온통 비뚤어진 모습이라 해도 경건한 마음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없다면 올바름에 이를 수 없다고 말합니다. 거친 말투와 거만한 행동, 삐뚤어진 표정은 마음속의 교만과 거짓을 쉽게 드러냅니다. 그를 멀리하고 늘 몸가짐을 바르게 해 어긋난 말씨나 행동으로 흐르지 않도록 스스로를 살피라는 뜻입니다. 비록 학식이 높고 재능이 뛰어난다 해도 자신을 가다듬는 수양이 부족하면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빠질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평소에 사용하는 언어 습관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배우는 일은 잘못된 것을 하나하나 깨우치는 과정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언행부터 바로 잡아야 안으로 깊이 숨어있는 그릇된 생각들을 점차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산은 실제적인 배움을 거듭해서 내면을 단단히 하고 실생활에서 참된 지식을 활용하라고 말합니다. 단지 글만 읽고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시대에 맞는 실용적인 지혜를 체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변화를 중요하게 여기지만 막상 그 변화를 몸소 실천하는 것은 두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익숙한 것에 안주하고 싶어하는 인간의 본능 때문일 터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흐름에서 뒤처지지 않으려면 계속해서 배우고 변화를 적극 수용해야 한다고 다산은 일깨웁니다. 배움은 우리를 끊임없이 성장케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새로운 생각과 도전을 가능하게 하고 환경의 변화에 대처하는 능력을 키워줍니다. 만약 변화에 대한 저항감으로 인해 배움을 멈춘다면 결국 정체되고 퇴보할 뿐입니다. 다산은 이를 막기 위해 끊임없는 독서를 권장합니다. 편지를 쓰는 것조차도 이 글이 번화가에 떨어져 누구든 읽을 수 있게 된다면 과연 부끄러울 것이 없겠는가 하고 신중하게 되묻도록 합니다. 게다가 자신의 글이 훗날 100년, 1000년 뒤에 전해져도 부끄럽지 않을 만한 내용을 담으라고 합니다. 독서는 단순히 학식만 넓히는 것이 아니라 옛 성현의 정신을 좇고 백성들에게 깨달음을 전하며 나아가 높은 지혜로 임금의 정사를 도울 수 있는 인물로 성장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또한 다산은 끊임없이 기록하라고 말합니다. 기억은 누구나 쉽게 흐려지기 마련이고 생각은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따라서 머리에만 의지하지 말고 손을 움직여 기록해야 자신이 배운 것과 깨달은 것을 더욱 공고하게 다듬을 수 있습니다. 윗사람에게 총애를 받으려고 아첨하지 말고 오히려 당당하게 할 말을 하는 것이 오랫동안 존경받는 방법임도 강조합니다. 높은 사람 앞이라고 해서 주눅이 들고 yes만 외친다면 그 사람은 언젠가 신뢰를 잃고 말 것입니다. 대신 확실하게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할 줄 알아야 진정한 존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의 잘못은 너그럽게 감싸주되 경솔한 언행으로 꾸짖기보다 침묵과 관용으로 다독이는 것도 현명한 태도입니다. 이렇게 말과 행동을 신중하게 관리하며 경박하지 않게 처신하는 사람이야말로 다산이 말하는 큰 그릇의 품격을 갖추게 됩니다. 다산은 오랜 세월 관직 생활과 유배 생활을 겪으면서 수많은 인간 군상을 직접 마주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부모와 형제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절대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가까운 사람조차 함부로 버리는 사람이라면 벗에게도 언젠가 같은 방식으로 등을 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알아보고자 한다면 그가 가정에서 어떤 태도로 지내는지를 살피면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지극히 불효하거나 형제끼리 우애가 없으면 그 사람의 내면이 결국 어긋나 있기 십상이라는 뜻입니다. 다산은 과거 자신이 사귀었던 사람들 중에서도 서로 시기하고 뒤통수를 치는 이들이 많아 크게 후회했다며 반면 교사로 삼으라고 당부합니다. 나아가 진정한 어른은 단순히 오랜 세월을 살았다고 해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세월을 겪는 동안 수많은 유혹과 혼란, 인생의 굴곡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잡아나가는 이가 진짜 어른이 된다는 것이죠. 특히 아무도 나를 보지 않는 곳에서도 품위를 지키라는 가르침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혼자 있을 때조차 몸가짐을 바르고 내뱉는 말도 흐트러지지 않도록 하며 경거망동에 빠지지 말라는 뜻입니다. 주변 시선이 없다고 해서 함부로 무너져 버리면 결국 그것이 습관화되어 어디서나 태도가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재물에 대한 욕심을 크게 부리지 말라는 충고 역시 빠지지 않습니다. 다산은 재물보다 더 큰 것을 욕심낼 줄 아는 사람은 때로는 재물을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소탐 대실하지 말고 진정 가치 있는 일이나 뜻을 위해서라면 작은 이익은 얼마든지 버릴 수 있는 마음가짐을 지녀야 한다는 겁니다. 나아가 옳지 않은 방법으로 부와 귀를 누리는 것은 뜬구름에 불과하며 재산이 없다고 해서 부끄러운 것은 아니지만 마음에 떳떳함이 없으면 그것이야말로 큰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부귀 영화가 정말로 소중한 것이라면 인내와 근면의 결과물이어야 하고 편안하고 즐거운 삶은 성실과 검소에서 비롯되어야 한다고 다산은 말합니다. 이때 청렴은 절대로 과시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청렴은 그저 본분을 다하는 태도일 뿐 이를 내세워 남들을 업신여기거나 스스로 우쭐대서는 안 됩니다. 청렴함은 자기 자신에게 떳떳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지 남의 칭찬을 받기 위한 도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목민관이나 지도자가 청렴하지 못하면 그 결과가 어떻게 파탄으로 치닫는지를 다산은 경계합니다. 사회 전체가 부정부패를 몰아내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탐욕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 결국 서로에게 상처만 남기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나아가 옳고 그름의 기준과 이롭고 해로움의 기준을 반드시 구분하라는 것도 중요한 교훈입니다. 옳은 것을 지켜서 이익을 얻는 것이 가장 훌륭하고 옳은 것을 지키다 해를 입는 것은 그 다음입니다. 나쁜 일을 쫓아 이익을 얻는 것은 차라리 두 번째로 나쁜 길이고, 가장 나쁜 것은 나쁜 것을 쫓아서 해까지 입는 길입니다. 결국 옳은 길을 지키는 태도가 최우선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려면 절약이 기본이 되어야 하며 동시에 널리 베풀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만약 치장과 뇌물, 아첨에 매달리느라 매일같이 돈을 낭비한다면 어려운 이들에게 베풀 시간도 여유도 모두 사라집니다. 다산이 말하는 절약은 궁극적으로 사람을 돕기 위한 밑바탕입니다. 가진 것을 모두 사치에만 써버린다면 다른 사람에게 건넬 자원이 남지 않으니 궁극적인 실천적 선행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러니 베풀고 싶다면 먼저 절약하라는 다산의 말은 언제 들어도 유효한 지침입니다. 재물을 모으는 데만 급급하지 않고 모자람 없이 절약하되 타인을 위한 여유를 남겨두는 삶은 결국 스스로에게도 즐거움과 보람을 안겨줍니다. 그들은 돈을 위해 일하지 않고 돈이 자신과 공동체를 위해 일하게 만들어 공동선에 기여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다산이 권장하는 바른 재물관입니다. 또한 당장 해야 할 일과 미루어도 되는 일을 분간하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곧 부지런함의 출발점이며 각자의 맡은 일을 아는 것이 근면의 시초라는 점을 상기시킵니다. 굳은 일도 기쁜 마음으로 임하면 힘겨운 순간조차 솔선수범으로 헤쳐나갈 수 있다는 점도 강조합니다. 결국 일에 재미가 있느냐 없느냐는 그 일 자체의 본질보다는 내가 어떤 태도로 그 일을 받아들이냐에 달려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정약용이 말하는 그릇이 큰 사람이란 감정을 쉽게 폭발시키지 않고 매사에 신중하게 말과 행동을 하며 어디서나 부끄러움 없이 당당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동시에 재물을 다룰 때에도 사리사욕에 매몰되지 않고 필요할 때 아낌없이 나눌 줄 아는 자질을 지닙니다. 높은 지위나 권세 앞에서 아첨하는 대신 옳지 않은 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있으며 아랫사람의 작은 잘못을 넓은 마음으로 감싸주는 품격이 있죠. 무엇보다 부모나 형제를 헌신짝처럼 버리는 사람을 경계하듯 자신도 믿음직스럽고 우애 있는 삶의 태도를 몸소 실천해야 큰 그릇의 기개를 잃지 않습니다. 끝으로 자기 삶에 충실하면서도 타인에게 너그럽고 하루하루 꾸준한 배움을 이어가며 필요할 때 과감히 내려놓을 줄 아는 태도가 다산이 전하는 핵심 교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깊은 독서와 기록, 반성의 습관을 멈추지 말아야 하고 옳고 그름의 기준을 흔들림 없이 붙잡으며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설령 손해를 보더라도 마다하지 않는 마음가짐을 갖추어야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인생문답은 앞으로도 당신의 삶에 빛이 되는 소중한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